붉은 목으로 시원한 일상복으로 젊고 개조하기 한 벌이 아닙니다. 블랙 네이비 무려 두 벌을 드리고
치면 다마가 치기가 좋은 각이니까 그렇지.
아, 그러니까
여기
어?
아니 좋고 나쁘고
고급 벨트까지
아니 아니 내 이야기.
계산법이 해.
삼 종을 다 드리는 가격
이래 되면 그죠?
어,
특가 사만
아,
어, 어,
구천팔백 원, 사만
그죠?
어,
구천팔백 원.
이게
사이즈도
어,
역으로 보고
삼십에서 귀한 사십까지
어.
투팁으로 보고
다양하게.
그럼 남이를 시내로 two tip만 주고 쳐봐.
잠깐, 한 벌만 원하신다면 바지 한
그냥 남이만 쳐야 돼.
아니 저기 저기 맞춰도
벌과 고급 벨트까지 이 종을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어, 그러니까 저기 맞춰도 남이를 쳐야 된다고. 이게 남이라고 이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그냥 두 건드려만 놔야 된다고. 왜 시내를 주니까 그렇다고.
투팁을 줬다니까.
아까 two tip을 주는데 내 이야기는 다마가 어떻게 돼 있었어?
야, 하여튼
이렇게 돼 있었어. 그러면 여기, 여기 던지는 각 아니야? 한 팁, 두 팁이란 말이야.
네.
그러면 여기서 two tip을 줘도 내가 보는 각은 이렇게 봐야 된다니까. 일자로 봐야 된다니까. 시내로 two tip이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내 이야기는 두껍게 쳐도 아예 이게 이게 아예
근데 그 계산법이 더 헷갈려.
헷갈릴 것도 없어. 자, 이렇게 있으면 two tip이야. 예를 들어서.
음, 음, 음.
어? 그러면 내가 이 시내로 이 다마를 칠 때 내가 이 two tip을 줬잖아.
핫하고 짜릿한 해외 주식 정보 특강. 해외 주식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두껍게 쳐서 이까지 가 보내는 거야, 무조건. 그러면 여기 오면 여기, 여기나 여기 던진다고.
투자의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됩니다. 미국, 일본, 중국, 이머징 마켓까지
그러면 내가 조금 더 주면은 여기 와서 일로 던질 거라고.
음.
그러면 이제 시내를 맥심을 주는 거야.
증시를 위한 맞춤형 해외 투자 정보가 한눈에 투자는 쉽게, 정확하게 여러분의 글로벌 랩과 함께
예, two tip을. 그래서 이렇게 쳐야 된다고, 이거는. 그런 다마는.
그
투자의 신세계를 경험하세요.
역각은 이 여기를 보고 치는 거라고. 무조건 일자로 보고 시내를 친다고.
이렇게 보면 사십에 이십이니까 여기 이십이 떨어지는 거야.
어, 여기 정도를. 어, 그러니까 여기 정도 보고. 그게 한, 다마가 한가운데 있잖아. 때리는 각이.
음. 여기 이십, 이십이 떨어지겠지.
그러니까 글로 간다고, 지금. 다마가 때리는 다마가 한가운데 있으면 맞는, 여기 첫 번째 다마가 그러면 똑같은 각이니까 그렇다고. 각이 똑같은데 어디로 갈 데가 어디 있어.
바람이 안 떨어지고.
응?
그냥 크게 때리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다마만큼만 때려주면 돼. 땅 하고.
이걸 다 줘도.
어? 어? 시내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그냥 다마만 두께로 땅 때려 놓으면 돼. 아, 이게 너무 얇지. 얇으면 안 돼. 다마가 여기 때렸을 때 여기 맞아서 정상적으로 돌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 맞으려면 반 두께로 그냥 땅 때리는 거야. 그냥 땅 하고. 그렇지. 그래야 이 다마가 형성된다고. 반 두께는 반 그대로 그대로 가니까.
내가 아까 신 사장님이 나하고 치면서 제일 실수한 게 뭐냐면, 다마가 여기 하나 있었고, 다마가 여기 하나 있었어. 이렇게. 이 다마가 여기 있었어.
음.
근데 이거를, 이거를 쳤어. 일단은.
어.
이거를 쳐갖고
돌리라 그랬지.
돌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잘못된 거야. 근데 이 다마는 무조건 저 다마를 쳐야 돼.
아, 내가 노란 거.
노란 거였거든.
이거를, 아, 이거는
저 다마를 끝통까지만 그냥 난이로 쭉 때려놓으면 자동각이라고. 그냥 똥, 똥통까지만 쭉 때려놔봐. 그냥 시내를 주고 쭉 때려. 세게 때리지 말고 그냥 쭉 다마만 이게 때리면은 최소한 사십에 떨어진다고. 사십에. 사십에 떨어진다고. 이 다마 자체가.
사십.
어. 똥똥이 사십이지 오십, 오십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다, 이런 다마가 와도 마찬가지야. 내 다마가 이 십오에 있어도, 아, 이건 내가 십오를 때리면은 삼십오에 떨어진단 말이야. 응? 근데 내 다마가 이렇게 돼 있어. 이쪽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 그러면 오십에 떨어진다고. 그러면 일로 들어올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조금 더 밀면 이쪽으로 들어올 거라고. 그러면 최대한 시내를 준 상태에서 내가 천천히 다마만 때려놓는다고 이렇게. 얼마든지 칠 수 있는 거라고 이게. 근데 신 사장님이 그 두께를 잘 저기를 못하고, 그러니까 이게 힘든 거지.
내가 여기를 얇게 치려 그러면,
그럼 최소한 여기는 맞춰야 돼. 여기는 여기 이 점을 보고 맞춰야 돼.
얇게 치려 그러면 또 밀어야 돼.
응. 아니야 아니야. 그냥 저기 두께는 똑같아. 끝을 보고 그냥 쑥 밀어.
여기 끝을 보고
어, 끝을 보고 쑥 밀어. 그냥 천천히. 천천히 밀면 여기밖에 안 와. 더 갈 수도 없어. 천천히 쑥. 그렇지, 그렇게. 그래야 이게 쭉 늘어진다고. 이 다마 자체가. 다마 자체가 늘어지면 되겠구나. 그리고 이렇게 때려놓으면 그 각이 형성이 되더라고.
사장님 좀 더 여기
음.
근데 이렇게 하니까 쉽게.
아니, 진짜 나 안 해서 그래.
음.
어, 이렇게 내가 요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줄 때는, 아, 요 정도 떨어지면 맞겠구나, 이거를 보는데, 칠 때는 내가 이렇게 있으면, 아, 이건 뭐 여기 이십오니까 그냥, 그냥 평범하게 땅땅 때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난 무시라고 거기를. 음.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천천히 때려서라도 내 각을 봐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음. 음.
왜 천천히 때려준다는 게,
그리고 지금 내가 음, 통상 이렇게 보잖아요.
응.
여기 여기 이래 보잖아요.
응.
안 줬을 때 기준에 줬을 때도 이렇게 자연 섬에 있는
그렇지. 안 줬을 때. 줬을 때. 그러니까 심해로 주는 각은 여기 맞아갖고 길게 가도 나올 때는 그냥 점프 나온다고.
남자 뜨거운 남자의 바지, 입는 순간 하체를 감싸는 포근포근한 보온력.
근데 무시로 주면은 이렇게
칼바람은 철벽 대비하면서
아, 라면
가면서 그냥
따뜻하게 입어도
먹으려고
무시로 나가버린다고.
스트레이트핏의 길고 늘씬한
먹으면 되지.
그 차이야.
로퍼링 효과까지. 추위는 확실하게
어,
그거 차이야.
잡고 스타일은 멋지게 살리고
라면 먹으려고. 어, 시간이 안 두
어, 내가
세련된 감성 디자인
시간이라고 한
근데 그걸
듀크 기모 보온 바지 두 벌에 고급
시간이 많이 남을 텐데.
별 많이 느껴.
벨트까지 총성적을 다
느끼는데
그래요, 알았어.
드리는 파격 특가 사만 구천팔백 원,
시행이 안 돼. 잘.
음, 알았다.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laughs> 그래요.
그건
겨울 바지는 두껍고
어,
이십에만 맞으면 무조건 맞는 각이야, 이거.
핏이 안 산다. 소프트 압축 기모 방식 채택. 두꺼울 수 있는 기모를 한
이십이
안 줘도 아니.
번 더 특수 가공이 얇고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하게 어떤 활동에도 가볍고 편안하게.
이게 무시로 줬잖아. 무시로 주면 타격을 안 주면 안 돼. 무시는 타격을 줘야지만 돼.
통이 넓지 않은 세미 일자 디자인으로 트렌디한 멋.
이게 보니까 여기 수하고 요거 칠 점 오.
잘 구겨지지 않아 다림 제거
그러니까
요게 백십오.
필요 없고 허리에
어,
백십오 볼 때 여기 치면
시크릿 밴딩을 적용.
어.
저기 치면
여유 있는 사이즈로 구겨지지 않고 편안하게.
그러니까 타격을 안 주면 안 된다고. 여기 받으려면 타격을 줘야지만 맞는다니까.
고기능성 원단과 부드러운 압축 기모 안감의 이중
그럼
타격을
밴딩,
어, 왜?
줘야 된다니까.
뛰어난 보온성으로 칼바람 부는 야외에서도 추위 걱정 끝!
어,
문제가 이렇게 있어.
바지에 다리를 넣으면 난로에 데운 옷처럼 온기가 싹 도는 게
어. 이메일로 꽂,
사십 정도 때려야
이거 하나만 입어도
아니, 그 유에스,
되는데,
요거하고
저기, 아니,
네이비
요거에
그 충전 잭 있지?
블랙, 세련된 네이비, 소리는
최소한 여기는 맞아야지.
충전 잭을
블루의
이렇게
꽂으면
깔끔한 기모 스타일에
어? 무시로 치든
그 자기 핸드폰하고
부드러운 디자인,
뭐하든 타격을 줘야
그거하고
하체도
된다고.
컴퓨터로 연결이 돼.
접게 이물질이 묻어도 툭툭 관리가 편하고 격식 편안한
짧아지잖아.
그
일상복으로 전국 캐주얼하게.
이게 이
컴퓨터 있잖아, 컴퓨터.
한 벌이
내
어, 그
아닙니다.
다마가 어떻게
블랙
유에스비 꽂는 데 있을 거야.
돼 있냐가 제일
어.
두 벌을 드리고 여기 고급 벨트까지 총성적을 다 드리는 파격 특가 사만 구천팔백 원,
중요해. 치기가 좋으냐 나쁘냐. 이거는 내가 그냥 꾹꾹 그냥 칠 수 있잖아. 그냥 그냥 공, 그냥 시내로 와
아니, 소음 때문에 그래.
사만
완택 정도.
나도
내 다마하고
구천팔백 원.
지금 소음 그것
사이즈는
일자라고.
때문에 잘 들었어.
삼십에서
나
완택 정도
귀한
몇 번 때리면
줘야 이렇게 온다고.
사십까지 다양하게.
어.
잠깐, 한 벌만 원하신다면 바지 한 벌과 고급
어, 깔았다가, 깔았다가 지금 몇 번
이 다마는
벨트까지
있는 거야.
타격을 줘야지 안 돼.
이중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아니 각도를 가르치면
지금 바로 주문하셔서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예를 들어서 천천히 쳐야 되겠다.
올겨울 따뜻하고 멋지게 보내세요.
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보잖아.
따뜻하게 입자니 핏이 안 살고 핏을 살리자니 얇은 바지밖에 없으시다고요?
그러면 한시 풀팁이야. 그럼 풀팁만 천천히 오면 치는 거야, 그냥.
이제 듀크 기모 보온 바지로 보온 스타일 둘 다 챙기세요.
천천히 그냥 갖다만 놓는다고, 이렇게. 그냥 갖다만 놓는다고.
사장님 다 걸리면 이래 쳤을 때
특수 가공된 이중 기모 원단으로 일단 정말 정말 포근하고
어. 나는 계산하고 싹 하는 거야.
그래요?
따뜻하고요.
그럼,
이래 치면
자칫 두꺼워질 수 있는 기모
응, 한개 풀팁 아니야.
내가 그냥 쳐볼게요.
원단은 한 번 더
어.
그냥
얇고 부드럽게 압축
아, 그냥 쳐도 되지.
아니 요 자리 오는지
가공해서 두껍지 않습니다.
응.
뚱뚱해 보이지 않습니다. 따뜻하면서도 핏을 늘씬하게 살려주는 바지, 정장 캐주얼 어디
그 자리 온다고. 그냥 학교는 이게 직접 들어가는 각이라고, 원래가.
음, 삼 월 쳤으니까
각, 각, 각 자체가 직접 들어가는 각이라니까, 이거는.
삼월 원거리 이해가 가지고 저 이십 떨어진다는
살짝
그렇지. 근데 무시로 치면은
아쉽지만 그래도 지깅에, 지깅에
무시로 치면
이것도, 어?
반응을 해준 녀석은 아유
이것도, 아, 오시 주고, 오시 주고 밀어쳐봐, 한번.
기분 좋습니다.
오시 주고.
괜찮아.
내 엄지손가락 보고.
좋지 못한 상황 속
어떻게 꺾이나
한참 걸릴
바닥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몬스터급 부시리가 딱 한 번만이라도 입질을 해주기를 기대하며 다시 한번 캐스팅 낚시로
봐봐. 더 많이 꺾이지, 이번에는. 오시 주면 다마가 말려요.
무시로 이
수면 두드려 봅니다.
그럼 이십은 이십으로 가는 거야.
그럼 오시로 쳐.
히트!
어.
히트!
그리고 시내를 줄 때는 삼십을 때려서 직접 맞지 않으면 오른쪽에
아, 알부시 지금 짧아. 알부시 짧다.
어디? 여기 있을 때?
짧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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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여기 있을 때?
지깅을 하다 지금
여기 있으면은 이 다마는 여기를 치면 돼. 이거는 지금 이십에 들어와야
이건 저는
잉어
되잖아.
이십을 때리네.
사이즈인데?
그러면 다마를 벗을 때 원래는 이십을 쳐야 돼.
아, 지깅을 하다 동생한테 동생 펜스에 반응을 하는 걸 보고 캐스팅을
시내를 다 주고. 여기 쳐봐봐, 시내를.
아, 저 지금, 지금 이십 갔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따라오는 걸 봤는데 사이즈는 크지 않았고 재차 캐스팅을 해서
그럼 당연히 가지, 당연히. 쭉 밀어만 치면 시내를 주고 밀어만 치면 이십으로 간다고. 이 다마는 무조건 이십으로 오게 돼
아, 저는 이십을 갔더라고.
잡았네.
있어. 이렇게 여기로 온다고.
부시리. 아, 아쉬워.
이게 다마가. 이 다마는 오는 거야. 그러니까 다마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으면은 이거는 조금 짧게 쳐야 되니까 여기 정도 치는 거야.
하... 이런 날씨에 나와주는 것까지는 고마운데 아,
십오 정도. 십오 정도 쳐봐.
그렇지.
너무 아쉽다.
십오 정도만 푹 쳐놓으면 길게 들어가든 짧게 들어가든 다 그다 다마 하나는 맞는다고.
아, 아쉬워. 아까베리도 아까.
이 다마 자체가 원래가.
그만큼, 어.
그러면 이제 이게 짧아지니까 군형으로 들어오는 거야.
아까베리하고
그리고 이 다 계산이 이 오십을 배워놓으면 뭐든지 써먹으니까
쉽게 말하면 헷갈려.
이게 헷갈린다고.
고등어급 사이즈의 방어가 나왔습니다.
다마가.
아, 사이즈가 너무 아쉽습니다.
이런 다마도 마찬가지라고. 이런 다마. 이런 다마.
날씨만 좋아진다면은 큰 사이즈도 기대해 볼 만한데 지금 상황이 너무 지금 안 좋습니다.
아니, 이런 다마. 여기서
너무 예민하게 지금 반응을 하고
다마가 이렇게 있어.
음.
간간히 한번 지금 지깅에 한 마리씩 뭐 캐스팅에 한 마리씩 반응을 하긴 했는데 참 어부는 지금 이 바닥에 큰 사이즈랑 섞여가지고 아주 많은 양의 방어와 부시리들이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어. 이 다마를 치면 저 다마가 안 맞아야 돼, 일단은. 그러면 내가 여기서 중을 주고 친다고. 일로 올라간다고. 이 다마 자체가. 그대로 올라간다고. 저 다마는 절대 안 맞아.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먼 곳까지 지금 왔,
어. 어.
음.
왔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캐스팅을 하고
이거 중을 주고 아니 어디를 친다고?
요 끝을 보고 때리면 내 다마는 이 다마 안 맞고 왔다 갔다만 해.
노력해 보겠습니다. 기대를 가지면서 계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어시로?
아니 그냥 중 주고 중. 아무것도 시내로 없이 그냥 때리면 이 다마는 위로 올라간다고 자꾸.
제대로 됐거든요. 아, 됐어.
그런 식으로 칠 때 내가 이 다마를 아, 요 정도만 맞으면 되겠구나.
철수길 처음 계약했던 무도도 옆 여러 캠핑에서 마지막까지 방탄수의 몬스터급 부시리를 기대하며 반응을 이어가 봤지만
그리고 저 다마는 안 맞으니까 그냥 그대로 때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다마가 올라간다고 거의.
그래서 잠시만.
해질녘까지 아무런 반응을 보지 못한 채 아쉬운 웃음
이 상태에서 되돌아오기 칠 수 있죠.
응?
철수를 결정하기로 합니다.
되돌아오기 칠 수 있죠.
되돌아오기?
이거 막 맞고 가는 거야.
안 돼. 내 다마가 여기 있기 때문에
조금씩 내려가는 수온.
저기 아니 노란 거 좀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되지.
완연한 겨울이 오기 전 몬스터급 부시리와의 만남을
아니 <clears throat> 요, 요 정도.
이 정도도 되는데 이 다마가 예를
기대하며 여수 원덕보도에 지난 한
아니 아니
들어서
왔던 로딩
노란 게 몇 개.
아, 노란 거로 이거는 그냥 내가 중 주고 친다고.
낚시를 하지만 너무나도 좋지 못한 기상 속 예민한 반응 속의 녀석들.
중. 중 주고 그대로 민다고 이렇게.
요게 끝에 상태를 줘야 되죠.
그렇지. 그리고 내 다마가 이 원 포인트 이상 넘지, 넘으면은 자꾸를 줘야 돼.
비슷한 낚시는 버티컬 지깅 낚시를 병행하며 쉬지 않고 낚시를 이어갔지만 작은 사이즈의 녀석들과 미터급의 부시리 한 수를 맞은 것으로 만족하며
그러면 봐봐. 내가 이쪽으로 주고 치잖아?
네.
아쉬움이 가득한 여수 갯벌 낚시장.
자꾸 주고, 그러면 이렇게 타고 온다고, 이쪽으로.